아, 여기 또 왔네요. 새로 출시된 센티넬 XS4 BMW M5. 약간 미쯔비시 갤랑 느낌도 좀 나긴 하는데 일단은 얘부터 한번 핥아봅시다. 미사일 전파 방해 장치를 일단 탑재를 할 수가 있고 약간 할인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? 내가 볼 때? 이동수단은 여기서 개조하면 할인이 있는 것 같은데? 큰 폭은 아닌 것 같아. 한 5% 10%? 그 정도 좀 깎아주는 게 있다. 보이드 후드, 스트리트 후드, 배기 후드, 기능성 후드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나는 그냥 기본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별로 그렇게 이 친구한테 extreme한 개조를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상징, 레이싱 스트라이프, 더블 스트라이프, 조지 러셀, 르클레르. 이 전반적으로 레이싱카에 걸맞는 그런 상징들을 대거 달아줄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미러도 그냥 클래식하게 뭐 이렇게 달아줄 수 있고요. 근데 난 굳이 이번에 GTA 플러스 할인 뭐지? Red Rainbow Flip, 인스타그램 로고 그 배경 색깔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네요. 제 생각에는 그냥 깔끔하게 이런 게 나아 보이지 않나. Formula Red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서스가 사실 뭐 순정차가 서스가 그렇게 높은 차는 아니긴 한데 뭔가 조금 더 낮았으면은 그래도 좀 약간 맛있지 않았을까. 물론 이런 클래식 페라리한테 짜세 강요한다? 좀 거시기 하겠는데 이 차만큼 좀 낮추면은 240Z 느낌도 나고 괜찮았을 것 같아요. 그게 좀 아쉽네요. 휠이 근데 아우, 이런 휠은 좀 기본이 제일 이쁘긴 한데 뭔가 이상하다 되게. 이거는 기본 휠이 그냥 잘 어울리는 걸 넘어가지고 기본 휠이 아니면 너무 어색해. 타이어의 두툼함도 그렇고 그냥 기본 휠 나중에 도색 glitch를 쓰도록 할게요. 이거는 그냥 기본 휠 말고는 선택지가 거의 없는 것 같은데. 여기 가운데 있는 이 까만 줄 이거 바꾸는 디자인이 하나 정도 나올 법 했는데 그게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. 아직 한 대가 남아있죠. 이건 디저트 느낌으로. 이 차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약간 양카 같은 느낌이 좀 나네요. 스트리트 에어로스펙 마크 3. 좀 약간 양카 느낌으로 갈게요. 양카네 그냥. 뒤에 이 짜세를 완전히 낮춰버릴 수가 있다. 저는 근데 스트리트로 머플러. 뭐야? 소리가 아주, 와, 방금 소리 뭐냐? 야, 무슨 할머니들 탈 것 같은 차에서 이 정도의 중후한 사운드를? 뭐 camo랑 카본 끼연기 레이싱 데칼 같죠 이거는? 이건 약간 메르세데스 느낌 나는데? 이렇게 하니까? 메르세데스 느낌 나네요. 아, 이건 약간 팔캔. 아, 이런 얘기 하기 싫은데 정말 그 모스트 원티드 상징 왜 없음? 아, 뭐 반찬투정이긴 한데요. 근데 그 이상한 거에는 다 넣어줬잖아. 그 오베이 8F 드리프터라든지 사이퍼라든지 그건 다 넣어줬고 이걸 안, 정작 이걸 안 넣어준다고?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? 그렇지. 병신같이 네거티브 안짱다리 그런 거 안 하고 진짜 그냥 그 camber를 너무 그렇게 훼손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낮출 수 있는 최대한의 짜세. 간 잘 맞췄어 이번에. 야, baby.
<laughs> 이런 씨발년을 보았나. 소리가 아주 앙큼한 소리 내는구만. 대시브에 이거 하겠습니다. <laughs> OECD. 아, 감동적입니다. 제 불알이 지금 울부짖고 있어요. 이거 진짜 딱 포슐라크 하마 딱 옆에다가 전시해두고 싶은데요. 이제 아우디만 나오면 돼. 오베이만 나오면 됩니다. 오베이 나오면은 진짜 그 저희가 좋아하는 그 샹네다는 독일제 탱크 세단들 싹 다 모을 수 있어요. 센티넬 XS4 굉장히 맛있는 차다. 아, 세단이야 얘 또? 스포츠카가 아니네? 근데 뭐 잘 움직인다 그래도? 굉장히 틀딱인 거에 비해서 발차력이 좀 아쉽네. 나름 궤도에 오르면은 바깥에서 하는 것 같은데 발차를 할 때 살짝 좀 불안불안한 그런 게 좀 있고요. 자, 아무튼 이 차는 센티넬 XS4고요. 세단이다 보니까 뭐 랩 타임 측면에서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한번 달려봅시다. 어우 쉣. 아유 씨. <laughs> Understeer가 좀 있고요. 사실 뭐 세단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기대치 이렇게 많이 가지시면 안 됩니다. 와, 이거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외형은 옛날 BMW인데 운동신경은 요즘 BMW예요. 그냥 존나 무겁습니다. 요즘 그 뭐지? F바디인가? F바디 M5 그거 같아. 2톤짜리. 그 쉐보레 타호보다 무겁다는 그 전설의 스포츠 세단. 약간 그 느낌이야. 아니 그냥 차가 그냥 진짜 묵직한 느낌이야 너무. 아 진짜 씨. <laughs> 어우, 특히 이럴 때. 아으. 오케이, 끝났다. 지옥 같은 시간이었어.
자, 결과는 아우 힘들다. 봅시다. 1분 24.111. 와, 이지랄인데 불릿보다 빠르다고? 일단은 그렇습니다. 차보스 V6보다 느리고요. 세단은 내가 근데 랩 타임을 따로 조져놓은 게 없어가지고 이게 버팔로 EBX보다 약간 빠르네? 이건 좀 의외네요. 버팔로 EBX보다는 빠르네. 아무튼 전반적으로 그냥 느리다. 그냥 느리다. 뭐 사실 세단 중에서도 그렇게 드라마틱할 정도로 빠르지가 않다. 와, 100이 뭐야? 잠깐만. 와, 약간 머슬 카 같은 이 울림통을 가지고 있네요. 아니 그리고 이거 왜 빠르지? 이 차고가 높아가지고 bump 같은 것도 처리 잘하고요, 되게. 그리고 핸들링도 아까 그 루이바 있죠? 그쪽과예요. 그냥 그거랑 거의 비슷해요. 심지어 얘 스포츠 클래식인데 크리거 같은 크리거의 맛이 나. 아, 그냥 역체감인가? 아, 일단 지금 이거 flag lap이니까 이걸로 한번 증명을 해보자. 이거 내 체감상 개빨라 보이거든? 왜 빠른 건지 도저히 모르겠는데. 와, 장난 아니다. <laughs> 야, 진짜 개빠르다. 잠깐만. 말이 안 돼, 이거. 아, 근데 섹터는 그렇게 좋지 않았네요. 43초 나왔고요. 와, 뒤지게 빠르다. 솔직히 정말 진심으로 놀랐습니다. 20, 21, 22, 23, 22초 정도? 일단 아까 그 병신은 이겼고요. 이름도 기억 안 나네요. 아무튼 진짜 이탈리 GTO의 할배 딱 그 느낌이야. 아니 오히려 이탈리 GTO보다도 운전하기 편해요. 1분 21.814. 아니 비게로 ZX랑 비비는데? 아니 진짜 이상하네. 근데 이게 진짜 좋은 차 같거든? 진짜 좋은 차 같은데 운전하기 너무 편하고 이상하게 기록이 안 나와. 내가 볼 때 엔진이 진짜 딸리는 것 같아. 굉장히 의외네요. 되게 별로라고 생각했던 애들이 좋고, 좋은 줄 알았던 애들이 오히려 좀 쭉정이고. 새로 맨션, 그토록 기다리는 맨션 업데이트가 이제 나왔는데 저는 솔직히 만족스러웠어요. 예, 미션도 나름 좀 색달랐던 것 같고, 맨날 이 더 프로페셔널즈 메리웨더 얘네만 두들겨 패다가 FIB랑 맞다이 뜨는 것도 나쁘지 않았고, 그 다음에 이 맨션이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아주 괜찮았다. 문도 다 상호작용이 가능하고, 이거는 뭐 사실 고인물들을 위한 거죠. 뉴비들한테는 아직 좀 어려운, 굉장히 비싼, 저는 한 이렇게 쓰다 봤는데 대략 한 1,300만원 정도 썼거든요. 그러니까 좀 빡세게 벌어야겠죠. 아니 그리고 이게 그 펜트하우스 이런 애들이랑 좀 달라요. 펜트하우스, 요트 이런 애들이 진짜 그냥 장식이잖아. 그냥 관상용이잖아요 사실. 그래가지고 나도 사놓고 거의 안 가거든. 근데 이거는 실속이 좀 있어요. 이 빠른 이동도 가능하고 여기서 사업장 관리도 할 수 있고요. 여러 가지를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맨션은 그냥 단순히 관상용으로도 물론 훌륭하지만 실속 있다. 그런 면에서 볼 때 굉장히 아주 잘 나온 부동산인 것 같습니다. FMJ 마크5 그냥 말도 안 되는 차고, 또 한 번 파워 인플레이션이 됐습니다. 또 다시 한번 역대급으로 빠른 그런 슈퍼카가 이제 나온 것 같고요. 피스터 익스트림 이거 나쁘지 않아요. 아 근데 지금은 좀 그 hitbox에 심각한 버그가 있긴 한데 이거는 제노가 그랬던 거랑 똑같은 증상인 것 같거든요. 락스타가 아마 고쳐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GT750 개빠릅니다. 말 안 돼요. 솔직히 말하면 체감상으로 봤을 때 투리스모 클래식 그냥 떡빠릅니다. 약간 대머리 독수리 같이 생겼잖아요. 넓적부리 황새 닮았는데 성능은 진짜 말 안 됩니다. 특히 그 움직임이 차량 거동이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. 센티넬 XS4 이것도 살만합니다. 이거 나쁘지 않아요. 물론 성능은 굉장히 구리지만 개조를 했을 때 굉장히 양카스러운 튜닝이 가능하기 때문에 룩달용으로는 살만한 그런 차다. 아 얘는 진짜 다 좋아요. 요즘 기준으로 봤을 때 좀 느리긴 한데 근데 일단 운전하기 굉장히 편하고 고점도 제법 나오는 편이고 컨트롤도 쉽고 뭐 understeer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굉장히 몸매를 보시면 잘생겼죠? 운영도 아주 예술적이에요. 근데 단 한 가지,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내가 좀 깨는 게 눈깔.